경기도의 민선 팔 기 주요 공약 사업 중의 하나인 경기국제공항 건설 사업이 수원 군 비행장 이전과 별개 사업으로 추진될 것으로 보입니다. 경기도의회가 군공항은 지원 사업에서 제외하는 것으로 조례를 수정해 상임위를 통과시켰습니다. 수원 지역 도의원들은 즉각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보도에 박일국 기자입니다.
경기국제공항 건설 지원 조례가 진통 끝에 경기도의회 상임위를 통과했습니다. 도의회는 공항시설법에 따라 경기도에 설치하는 공항으로 규정했던 원안을 수정해 경기도가 유치하는 공항으로 바꾸고 군공항 이전 특별법에 적용을 받는 군공항은 제외하도록 단서를 달았습니다. 결국 군공항 특별법에 따라 지원받고 이전 사업을 논의했던 수원 군비행장은 국제공항 사업 대상에서 제외된 겁니다. 수원 지역 도의원들은 즉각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의원들은 당초 경기국제공항이 수원 군공항 이전을 전제로 추진해온 사업이라며 경기도가 원안대로 재추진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화성 시민이 군공항만 가면은 반대가 심하니 거기다 민간공항하고 합쳐가지고 통합공항으로 하자. 이렇게 해가지고 통합공항이 급물살을 타기 시작한 겁니다.
의원들은 김동연 지사가 지난 지방선거 과정에서 수원 군공항 이전을 언급한 바 있다며 공약 이행을 요구했습니다. 국제공항과 군공항 이전이 별개의 사업이라면 국제공항 건설과 함께 군공항 이전 사업도 함께 추진해야 한다는 겁니다.
사업의 효율성을 볼 때는 함께 추진하는 게 맞다 하는데 그것이 만약에 어렵다면 한쪽만 추진할 게 아니라 또 다른 수원의 군공항 이전이라는 것에 관한 정책도 나와야 한다.
화성시에 대해선 지금이라도 민군 통합 국제공항 건설 문제를 주민투표에 붙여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한편 경기도는 조례에 따라 경기국제공항 건설을 위한 용역에 착수하고 관련 예산을 집행할 계획입니다. Btv뉴스 박일국입니다.